佛是什么？
나무아미타불은 무엇일까요?
给诸位说，就是自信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바로 자성입니다.
啊，自信的性德。
자성의 성덕입니다.
南无两个字是梵
나무 이 두 글자는 범어입니다.
语，意思是皈依的意思，归命的意思。
귀한다는 뜻이고 귀명의 뜻이 있습니다.
归是回头，依是依靠。
귀는 돌이킨다는 뜻이고 의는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我 什么都放下，我今天完全依靠到阿弥陀佛，阿弥陀佛是自信，
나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늘 완전히 아미타불께 의지합니다. 아미타불은 자성이고 무량광 무량수입니다.
无量光，无量寿。啊，再给你讲清楚呢，就是《华严经》上
다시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지만 바로 화엄경에서 부처님께서 설하신 것입니다.
说，一切众生皆有如来智慧德相，
일체 중생이 다 여래의 지혜 덕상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无量光就是自信的智慧，无量寿就是自信的德相。
무량광이 바로 자성의 지혜입니다.
啊，所以念这一 句南无阿弥陀佛，就是念的自信智慧德相，
무량수는 바로 자성의 덕상입니다. 그래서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면 바로 자성의 지혜 덕성, 덕상을 염하는 것입니다.
这还得了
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啊！啊，这个就是下面所说的以弥陀一乘愿海六字洪名之究竟果觉，做我众生之因心。
이것은 다음에서 말씀하신 아미타불의 원력의 바다에 일단타게 되면 육자홍명의 구경의 과각으로 나 중생의 인심을 짓는 것입니다.
所以这个法门叫 果法了，它不是因法。
그래서 이 법을 과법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인법이 아닙니다.
八万四千法门呢，是修因证果。
팔만 사천 법문은 인을 닦아서 과를 증득하는 법입니다.
这个法门一开头就是
이 법은 처음부터 바로 과입니다. 그것은 인법이 아닙니다.
啊，它不是因法啊。下面讲的以果为
아래에서 말씀하시기를 과로서 인을 삼고 인과가 동시라고 했습니다.
因果同时，从果起修，即 修即果，心作心事不可思议。
과에서부터 수행을 시작해서 수행과 동시에 과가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지어 마음이 되니 불가사의합니다.
是心作，是心是
이 마음으로 부처를 짓고 이 마음으로 이 마음이 바로 부처입니다.
啊，这是说这个法门跟八万四千法门 有什 么样的差别？
이것은 이 법이 팔만 사천 법문과 어떠한 차별이 있는가를 바로 이야기했습니다.
那这个法门，你要是遇到谈何容
이 법을 만약 여러분이 만났다면 이 어찌 쉬운 일이겠습니까?
易啊！许许多多小 乘
많은 소승 보살들이 만나도 믿지 않습니다.
菩萨遇 到了不相信，这叫难信之。
이것을 믿기 어려운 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二乘菩萨不相信， <laughs> 我们这些凡夫相信，这奇怪
이승보살이 믿지 않는데 우리 범부가 믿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呀！啊，这说起来了，那我们比 二乘菩 萨高明多了。
말하자면 우리가 이승보살보다도 더 고명하다는 말입니다.
啊，这什么缘故？善根福德不同。
이것이 무슨 연고인고 하니 성근 복덕이 다릅니다.
啊，这一生当中遇到法门，能信能解，还真肯干，
이 일생 가운데에 만난 법을
这不是这一生的事。
믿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또한 정말로 실천할 수 있다면 이것은 이 한 생의 일이 아닙니다.
过去生中啊，生生世世无量劫，你已经种了善根，
과거생 가운데 세세생생 무량겁 이래로 이미 성근을 심어서 아뢰야식에 성근이 있는 것입니다.
你阿赖耶有善，你没有善根，你不可能遇到，你 会相信。
성근이 없다면 만난다 해도 믿지 않을 것입니다.
如果善根福德因缘统统具足
만약에 성근과 복덕 인연이 전부 다 구족해서 이 조건이 다 충분하다면 이 한 생에 결정코 왕생할 것입니다.
了，啊，够得上这个条件，这一生决定往生。那还不够呢？不够就差一点，差一点有办法。
아직 모자라다면 모자라면 좀 차이가 있습니다.
你在这一生当中，如果真的相信，
모자라다면 방법이 있습니다. 이 일생 가운데에 만약 정말로 믿고 정말로 이해할 수 있고 용맹정진한다면 부족한 성근 복덕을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
啊，真能够理解，勇猛精进，把你不足的那个善根福德补上，啊，我们这一生能做得到
우리가 이 한 생에 할 수가 있습니다.
啊！啊，真想补的时候很快
정말로 보충하고 싶다면 아주 빠릅니다.
啊！啊，如果懈怠懒散，那就没法。
만약에 해태하고 게으르다면 방법이 없습니다.